합성함수 해볼까? 합성함수? 합성함수는 뭐냐면 함수를 좀 연달아 돌리는 거야. 그러니까 만약에 아이고, 합성함수 제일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쓰거든. 그 다음에 내가 대입을 한다면 여기다 넣는 거야. 그럼 x를 대입을 할 건데 어디다 먼저 대입하냐면 f에다 일단 넣어. 그럼 이걸 넣어서 뭔가 나온 값이 있겠지. 그래서 그렇게 해서 계산이 된 거를 g에다 집어넣는다. 이게 합성함수야. 생각보다 쉬워. 여기까지는 됐어. 그러니까 넣어서 x를 먼저 넣는데 붙은 애에다 먼저 넣어주고 그래서 넣어서 나온 거를 g에다 넣어준다. 근데 이제 조심해야 될 건 뭐냐면 이제 순서가 좀 거꾸로 돼 있는 거. 그럼 얘는 x를 g에 한 다음에 그 다음 나온 걸 f에 넣는 거잖아. 그러니까 얘하고 얘는 같다고 할 수도 없고 틀리다고도 할 수도 없어. 이건 상황에 따라 달라. 그러니까 무조건 틀린 것도 아니야. 또 무조건 다른 것도 아니고. 이게 무슨 소리냐면 만약에 내가 이거를 했는데 우연히 둘이 같을 수도 있긴 하거든. 그래서 그렇게 되면 둘이 같을 수도 있는 거지. 무조건 같다고 할 수가 없다. 이게 무슨 말인지 좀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밑에 1단계 가지고 일단 좀 빨리빨리 한번 해보자. 그러면 요거 1 넣으래. 그럼 붙어있는 얘한테 집어넣으라고. 그럼 1 넣었더니 얘가 어디로 가? 4로. 그래서 얘가 4가 돼. 그럼 그거를 G함수에다 집어넣어. 그럼 G함수는 이거잖아. 이거 옆으로, 여기서 가는 거. 그럼 4는 뭐라고 나와? 2라고 나오지, 맞지? 그 다음에 얘는 F함수에다 3을 집어넣으래. F함수가 이거 3 집어넣으면 1이 나와. 그래서 얘 이렇게 계산한 건 1이야. 그래서 넣어서 나온 거를 바로 G에다 집어넣으면 3이 나오겠다. 안 어렵지, 맞지? 그 다음에 이거 밑에도 봐볼까? 얘는 식으로 나와 있네. 그럼 얘는 식으로 다 알려주는 거야. 뭐를 알려주냐면 대응하는 과정을. 그래서 내가 x를 집어넣으면 그거에다가 얘는 3을 뺀대. 그 다음에 g라는 애는 내가 그걸 집어넣으면 뭔가를 집어넣으면 그거 제곱한 거에다가 그거 한번 다시 더해준대. 라고 친절하게 다 써있다. 복잡한 것도 아니고 더하기 빼기랑 곱하기 나누기로만 다 써있다. 그러면 얘 집어넣으면 f다 0을 집어넣었어. 그럼 집어넣으면 그거 빼기 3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3이라고 나올 거야. 근데 그거를 g에다 바로 집어넣는다고. 그러면 얘는 그걸 받아서 넣으면 그거 뭐 한다고? 제곱한 거 더하기 대입한 거 한번 더하기 더하기 대입한 거. 됐어 이거? 그럼 9 빼기 3이니까 6 이렇게 나오게 되겠다. 이도 좀 봐볼까?
얘 둘 다 엮는 건데 얘도 대표적으로 좀 확인해 볼 수 있겠다. <clears throat> 얘는 g에다가 먼저 0을 넣으래. 그럼 얘는 그 집어넣으면 뭐해? 제곱한 거 더하기 대입한 거지, 맞지? 대입한 거 제곱한 거 더하기 대입한 거. 그럼 0을 제곱 대입해서 제곱해서 0인데 더하기 0이니까 얘는 0. 그럼 그거를 F에다 집어넣으라고. 그럼 얘는 집어넣으면 그거 뭐 한 거야? 집어넣으면 그거 빼기 3이니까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오지. 그래서 이거를 했더니 이렇게 돼가지고 마이너스 3이야. 근데 얘도 다시 한번 해보면 F에다 0을 넣었더니 얘가 빼기 3이 나와서 얘는 9 빼기 3에서 6 이렇게 나왔어. 그러니까 지금 얘 순서가 바뀌었으니까 값이 이제 다르게 나오잖아. 맞지? 그러니까 다르게 나올 수도 있다. 무조건 같거나 무조건 다른 건 아닌데 얘는 좀 다르게 나왔다. 그래서 같은지 다른지는 내가 확인해 봐야 된다. 얘도 그러면 1 넣어. F에다 1 넣어. 그럼 얘는 그거 넣으면 그거 빼기 3이니까 얘가 이제 뭐라고 나와? 마이너스 2라고 나올 거야. 근데 그걸 한번 더 집어넣으래요. 그럼 그거 하면 빼기 3이니까 빼기 5 이렇게 나오게 되겠다. 맞지? 그 다음에는 G에다 2를 넣어. 그럼 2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그거 제곱한 거 더하기 2니까 6 이렇게 나올 거야. 근데 그거를 또 G에다 넣어. 그러면 그거 제곱한 거 더하기 6이지. 그럼 36 더하기 6이니까 40 이렇게 나오게 되겠다. 2단계 또 빨리 한번 해볼까? 얘는 식을 쓰래. 그러면 얘는 x를 G에다 넣어. 그럼 얘는 넣으면 그거 곱하기 2 더하기 1에서 얘가 2x 더하기 1이라고 나올 건데 그걸 f에 그대로 집어넣는다고. 그럼 f는 뭔가를 집어넣으면 그거 제곱한 거 빼기 1이지. 그럼 얘가 들어갔어. 그러면 그거 제곱한 거 빼기 1. 그럼 4x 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1 빼기 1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게 되겠다. 됐어. 그래서 이렇게 하면 좋은 게 뭐냐면 좀 생각만 해보라고. 원래 이제 넣어서 바뀐 다음에 그거를 또 넣어서 계산이 이렇게 된다 했잖아. 맞지? 그러면 내가 이걸 만들어 놓으면 여기다 1 넣잖아? 그럼 그게 G에 들어가서 F에 들어간 게 그냥 이거야 라고 바로 나오는 거야. 사소하지만 좀 편할 수 있겠지, 맞지? 넣어서 나온 걸 또 집어넣을 필요가 없이 넣어서 나온 거 집어넣은 거 아예 식으로 만들어 버렸잖아. 됐어. 그러니까 여기 1 넣으면 그게 이거야. 2 넣으면 여기 2 넣은 거고 여기에 3 넣으면 이거 3 넣은 거야. 계산 두 번 할 필요 없어. 그냥 한 번에 다 해버려가지고.
얘도 한번 해볼까? F에다 x를 넣어. 그럼 f는 뭐 하는 애야? 집어넣으면 그거 제곱하기 빼기 1한 거지, 맞지? 근데 그거를 g함수에 집어넣는데. 그럼 g함수는 집어넣으면 그거에다 뭐 하는 거야? 곱하기 2 한 다음에 더하기 1하는 애지. 그럼 얘를 집어넣었으니까 얘한테 곱하기 2 더하기 1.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되냐면 2x제곱 빼기 1 이렇게 나오는 거야. 얘가. 됐어. 그러니까 약간 사소한 편함이지만 뭐 어떻게 먹어져 느낄 수도 있기도 하고, 원래는 내가 여기다 1 넣어. 그럼 이거 여기다 1 넣어가지고 계산한 거를 g에다 넣어. 근데 또 이제 이번에는 또 2를 넣는데, 그럼 또 여기다 2를 넣어. 넣어서 나온 걸 또 여기다 집어넣어. x에서 3을 넣는데, 그럼 여기다 또 3을 집어넣어. 넣어서 나온 거를 또 여기다 또 집어넣어. 이런 번거롭잖아. 얘는 그냥 바로바로라고. 여기 1 넣었어? 그게 여기다 1 넣은 거랑 똑같아. 여기 2 넣었어? 그럼 여기다 2 넣은 거랑 똑같아. 그래서 얘는 <clears throat> 이렇게 하는 거다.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된다. 그 다음에 4번도 좀 빨리 한번 봐볼까? 얘가 fx, 얘가 gx야. 얘랑 얘랑 둘이 같다고? 그러면 같게 하면 되지. 이렇게 써있으면 내가 좀 힘드니까 x 잡아놓고 들어가자. 됐어? 숫자를 넣으면 특정일 때만 될 수도 있잖아. 근데 약간 아무거나 들어가도 돼 라고 x를 똑같이 대입을 한 걸로 한번 해보자. 그럼 gx가 들어갔어. 그럼 걔는 뭐해? 2에서 그거 빼지. 그래서 그렇게 나온 걸 g에다 넣었어. 아, f에다 넣었어. F에다가. 그럼 f는 뭐 하는 애야? 집어넣으면 그거에다가 곱하기 2 한 다음에 더하기 a 이렇게 하는 거. 그 다음에 얘도 한번 봐볼까? 얘는 f에다가 x를 넣었어. 그럼 넣었으면 그거 곱하기 더하기 그러니까 이렇게 나왔는데 그거를 g에다 넣었대. 그럼 g는 뭐 하는 거야? 집어넣으면 2에서 이제 그거 뺀다고. 근데 얘랑 얘랑 둘이 똑같대. 그럼 둘이 같다 해서 식 해주면 되지. 그러면 얘부터 전개하면은 4 빼기 2x 더하기 a랑 그 다음 얘도 전개하면은 2 빼기 2x 빼기 a. <clears throat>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면 이렇게 됐어. 1차끼리 똑같네. 상수끼리 같으면 되겠네. 그래서 a 더하기 4랑 2 빼기 a랑 같다. 그래서 넘기고 넘기면 2a는 마이너스 2 나오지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온다. 그래서 어쨌든 여기서는 같다고 했으니까 그럼 같게 해주면 되지. 해줬잖아. 해달라는 거 해줬잖아. 뭐 이상한 거 안 했잖아. 그래서 이대로만 해주면 된다. 그래서 어쨌든 나는 해야 되는 거 맞춰서만 해주면 돼. 하라고 해달라고 했으니까 얘네들이. 됐어. 뭐 없는 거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그냥 여기 나와 있는 이 문제 나와 있는 조건 거기에 맞춰서 다 해주면 된다.